오늘은 2024년도의 마지막 날이에요. 제가 어제 호밀빵 만들었는데 겉에 부분만 다 떼서 먹어서 <laughs> 이렇게 돼 있지만 먹어볼게요. 이거 저 어제 염색했어요. 검정색으로. 새해 맞이 단정한 컨셉. 컨셉이 아니고 뭐라 해야지? 단정한 cowgirl.
와, 달다. 저 머리 검정색으로 했는데 어떤 거예요? 머리 진짜 검었다. 역시 한국인은 검정머리인 것 같아요. <laughs> 영상의 주인공 씨, 킹스랜딩 씨. 오. 지난 이야기, 과다출혈로 죽기 직전의 말. 치료를 계속했지만 그 말은 어떻게 되었냐고?
아니나 다를까 풍선이 진짜 터지기 직전처럼 몸은 계속 더 불어났어. 치료를 계속해도
진짜 이제는 손을 댈 수 없을 만큼 심각하게 경지에 다다랐어.
나는 아예 포기했어.
하지만 아빠는 매일 치료하고 돌보고 주사 주고 쳐다봐주고 계속 봐주더라고.
난 속으로 절대 안 될 거라 계속 생각했어.
빨리 와. 기돌.
킹스랜딩. 킹스랜딩 여기 봐. 여기 봐요. 여기 봐. 여기 보라고. 야, 이거 보라고. 아, 킹스랜딩. 킹스랜딩 여기 봐. 여기 봐. 와우, 와우. 에이.
두 개 따뜻한 걸로 드릴까요? 그럼 여기 있네 이거. 잠시만요. 이거 준비되면 자리로 가져다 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가랑 라떼 두 개 따뜻한 걸로 드릴까요? 네.
2024년 마지막 날이에요. 26살 마지막. 너무 슬프다. <laughs> 이제 내년부터 후반이에요. <laughs> 이제 결코 젊은 나이도 아니다. 아, 네. 그래서 마지막 기념. 2024년도의 마지막을 지금 가을이라는 테니스 친구를 만나러 가는 중입니다. <laughs> <laughs> 지금 연말 맞이해서 지금 친구들을 만났어요. 여기는 지금 정읍의 자담치킨이에요.
저 여자 왜 이렇게 커? 이런 거 아니야 댓글에? 충격과 공포다 진짜.
나 지금 구독자 수 1169명이야.
많아졌더라. 야, 이제 릴스 넘길 때마다 너 나오면 킹받아서 바로 넘겨.
왜?
막 넘기다가 갑자기 어제 많이 보는 걸로 공감이 하고 넘겨.
아, 멀었겠지?
어?
멀었겠지? 언제 나와?
몰라. 만약에 너한테도 그러면은 너도 그러지 않겠어?
뭐? 안 그래, 난. 안 먹을래, 나.
네. 친동생.
동생. 나온 줄. 개맥. 그래? 뭔가 핫치킨 때문에 내가 꽂혀서 이런 것 같아.
불페치킨, 맛있게 튀긴 동물복지 프라이드에 블랙 페퍼를 하며 스모크 소스 더하고 고다치즈 소스 마무리했다.
맵고 단 치킨. 맵단. 언제 나올까?
와, 사람들도 너 보고 쳐다본다. <laughs> 즐기는 거 스트레스 받네.
쌀 맛있겠다.
이거 치킨 언제 나오는 거야?
너 치킨을 미리 만들어놓냐?
아, 우리 언제 시켰지? 콘대치킨 맛있겠다. 콘대치킨 시카고 피자. 아, 이것 좀 하지 마. 짜증나게 속상해. 찍혔어, 찍혔어.
머리 길면 좋은 점 뭔지 알아? 내 머리 냄새 맡았어.
뭔데? 아, 그렇게 말고 그 정수리. 사장님 이것 좀만 더 주세요. 감사합니다.
너 cowgirl 친구 아니야?
누가?
애들이.
카우걸 친구들 어떻게 알아?
아, 니거 맨날 스토리 공유해주고. 근데 그건 하지. 야, 봐봐. 이런 것만 시켜 먹었어 봐.
바스 맛이 나. 바스.
그런 걸로도 할 수 있을 것 같아.
뭐?
뭔가 내가 결정해야 되고.
가지가지 한다. 그 이제 2시간 뒤면은 2025년이잖아요. 그죠? 맞나요? 하나, 둘, 셋.
네.
<laughs> 그래서 카우걸 2024년 동안 수고한 카우걸에게 한마디씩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?
네.
<laughs> 네, 잠시만요. 말해주세요. 카우걸에게 2024년 수고한 카우걸에게 한마디.
24년도 수고했고 1년도 좋은 일만 가득하고 원하는 빚도 다 갚고 말도 많아지고 손님도 많아지고 빙 이상입니다.
그다음에 자, 그다음 친구. 한마디 해주세요.
카우걸 24년도 수고 많았고요. 25년에도 대박나고 와필 많이 찾아와 주세요. 카우걸 화이팅!
하나, 둘, 셋 하면 건가빈 화이팅 해주세요. 하나, 둘, 셋, 건가빈 화이팅! 아까 2024년 마지막 인생 네컷을 이 친구들과 이렇게 찍었네요. 친구 중에 조선시대에서 <laughs> 타임머신 타고 이동한 친구가 있거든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머리 잘 안 보여요.
머리요?
네. 멋있죠? 돌쇠 친구예요, 돌쇠. 최돌쇠. 오!
필요하면 말씀하세요. 머리 이식해드릴게요.
맞아, 귀 넘기는 거. 아, 수고하셨습니다. 아, 뭐 하세요?
무조건
자, 하나, 둘, 셋 하면 뭐라 해야 되죠? 했죠? 네, 하나, 둘, 셋, 건가빈 화이팅!
예. 아, 흔들어야지 이거 하고 몰라? 빨리 다시 해, 다시 해, 다시 해.
오케이. 하나, 둘, 셋, 건가빈 화이팅! 예! <laughs> 테니스. 뭐라 했지? 그때 뭐랬지?
나는 크로스핏 친구야?
따다다닥 스윙! <laughs> 제 테니스 친구와 조선시대에서 <laughs> 타임머신 타고 슝 날라온 긴머리 양반.
자꾸 조선시대야.
지금 서울로 시험 보러 가는 중입니다.
서울로 시험 봐. 한양이지.
이리야! 이리야! <laughs>
의리야? 의리야?
밟아, 정읍에 진짜 다리 많아요. 보여드릴게요. 아, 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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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.
다리만.
나요, 정읍별?
정읍에는 진짜 별이 많아요. 12시에 튼 노래. 2025년도도 와일드필드 커피가 대박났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 내일도 일해야 돼. 오스웨! 화이팅! 오스웨 화이팅! 아자 아자 화이팅! 화이팅해! 화이팅! 1월 1일 카페 또 오픈을 했어요. 어김없이 식초물을 마시고 오늘 저의 밥. 아, 따뜻해. 맨날 이거 이거. 오늘 안 빨아. 진짜 맛있군. 아, 그리고 다들 유튜브 뭐 보세요? 저는 먹방 많이 봐요, 먹방. 여수 언니 좋아하고 살빼교님. 아, 보이나? 끝. 아, 먹자. 끝. 끝. <laughs> 어머. <laughs> 헤이 카카오. 조용한 팝송 들려줘. 이제 일하러. 하루 종일 열심히 일하고 지금 바지 상태. 아, 이제 끄시고 다녔네요.
건강빈 화이팅!